반갑습니다. 페페 아빠입니다. 이번 영상은 또 전체적인 시장 브리핑, 너무나도 이제 영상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한번 좀 이제 흐름 좀 잡고 가야겠죠. 저는 이 상황들을 한 달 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트코인 육십 케이 가는 이유, 세력들의 이슈몰이 전략으로 해서 보이시죠? 표지, 초록뱀 미디어, 빗썸, 장사의 신, 게이트, 여론들을 이제 쥐락펴락 하는 것들이 그 뒤에는 중국계 자본들이 있을 수가 있다. 그러면 왜 중국계 세력들이 한국을 타겟으로 잡느냐? 뭐 예전부터도 많이 잡았어요. 그냥 옆나라기도 하고 세금도 없고 김치 프리미엄 그러, 그래가지고 뛰어가지고 거래소들 펌핑들 하고. 근데 이제 이번에 대놓고 이제 시그널들을 보인 게 뭐냐면, 중국계 마켓 메이커들이 빗썸에다가 대놓고 코인들을 입금을 하고 마켓 메이킹 역할들을 하겠다라는 걸 미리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아, 미리 선전포고는 아니고 알려준 거죠. 그리고 모든 이슈들의 종착지가 바로 거래소인 빗썸이 주목을 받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있죠. 지금 상승하고 있는, 제가 말씀드렸죠, 페페코인. 이 중에서 빗썸이 주목받을 수 있는 건 뭐냐면 페페와 플로키를 상장을 했다는 거. 업비트에는 시바이누 도지코인 이미 많이 올랐던 코인들밖에 없고 빗썸에만 플로키와 도지, 플로키와 페페를 상장을 해놨다. 그러면 주목을 받을 수가 있겠죠. 어디서요? 국내 거래소 사용자들은 해외 거래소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건 좀 이제 트렌드가 좀 빠르게 익숙해지신 분들, 그게 아니고서 빗썸이랑 업비트만 거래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죠. 그 중에서 밈코인을 알리는 계기가 될 수 있는 페페 플로키가 무조건 얘네 둘로 계기가 될 것이다. 어떤 것들? 이런 게 밈코인이구나. 예전에 일론 머스크 도지코인 가자 그런 게 아니고 밈코인의 전반적인 이제 시장이 이런 거구나. 단순히 강아지뿐만 아니고 개구리도 있네. 어, 더 나아가 보니까 뭐 트럼프 코인이라는 것도 있네. 막 이런 식으로. 그 말은 뭐죠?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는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계기라는 거예요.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게 가장 좋은 게 뭐 밈코인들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아니고 그냥 가격들 펌핑 시키면 그거만 하는 게 없죠. 자발적으로 어떤 거라고 말씀드렸죠? 디지털 지갑인 메타마스크를 지갑들을 만드셔가지고 이 덱스에 참여를 하게끔 하는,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 구간이 오기 전에, 그런 사이클이 오기 전에 제가 사월달 오월달 말씀드렸죠? 그것들 오기 전에 알려주는 단계예요. 전 세계 사람으로, 아니면 국내는 이제 빗썸 같은 경우에는 국내 한국인들에게 밈코인 장이 이런 것들이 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빗썸에만 페페 플로키가 상장이 된 거고, 최근에, 최근부터 시작을 해서 빗썸의 황썸이라고 불리는 이유도 그 이유 중에 하나인데, 연말이 됐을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황썸이 될지 어떠한 이슈들이 생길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불장이 오고 하락장이 오는 건 당연한 거거든요. 치고 빠지기, 거래소도 치고 빠지기 하듯이 이 불장이나 이런 것들도 치고 빠지기를 정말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거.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좀 이제 지금까지의 상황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케이 이슈몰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중간중간에 에프티엑스 청산, 이제 받은 금액들 둘 중 하나예요. 본인들이 채권을 그냥 헐값에 팔거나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가격 주고서 빨리 팔아가지고 현금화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보상 관련된 것들 좀 기다리거나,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당장 받는 거는 본인들 채권을 파는 거예요. 본인들 계정에 들어있는 어카운트 그 value, 그 밸런스, 그 계정에 있는 금액들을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마이너스 피를 그 감수를 하고서 판매를 하는 겁니다. 그거 아니면 기다리는 건데, 현금이 급하신 분들은 이거마저도 그냥 프리미엄 값 이제 지불하고도 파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결국에 종착지가 될 게 뭐냐면 빗썸에서 스테이블 코인 나중입니다. 이거는 지금 당장이 아니에요. 대다수의 사람들이 빗썸 거래소로 물리게 하게끔. 중간중간 이알씨 사공사부터 시작을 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피플코인을 시작으로 하나씩 분석을 했죠. 페페코인. 제가 올해 페페코인이 대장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대장. 지금 세 배나 올랐습니다. 삼백 퍼센트 벌써. 벌써 삼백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플로키까지. 플로키, 페페, 플로키, 페페. 플로키 페페는 시바이누 도지와 같다. 이십일 년에. <clears throat> 그리고 일캣 베이커리, 베이커리스와 그리고 뭐 여러 이 강의는 좀 이어서 할 거긴 한데 또 다음에 또 중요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일단 지금의 상황이 이렇죠. 한 달을 좀 이제 꾸준히 제가 아니 무조건 온다고요. 제가 이렇게 뭐 망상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겠는, 있었지만 좀 제발 좀 제 영상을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좀 그냥 다른 채널 가시면 좋겠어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구십 퍼센트 추정인데 리플 홀더인 것 같아요. 이 모든 기회비용을 다 뺏어가고 불장 때 그나마 비트코인 올랐으니까 한 진짜 끝 무렵에 가지 않을까. 이십일 년, 이십일 년도에는 아닌데 이천십칠 년에는 그랬거든요. 리플이 제일 마지막에 그때, 그때 한 번은 좀 기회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그 기회비용 어떻게 감당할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것들 다 그냥 돌리고 돌리고 이렇게 하다가 마지막에 한 일주일 마지막 피크 그거 견뎌서 먹고 나오면은 뭐 괜찮겠죠. 근데 그 끝이 그 세네 달 뒤가 될 수도 있으니까 육, 칠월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그럼 전반적으로 제가 이 시장 상황에 더불어서 대응하는 전략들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국내 거래소, 대형 거래소에서 이렇게 이 페페, 페페랑 플로키들이 상승을 하면은 일반적인 이제 대중들도 이 crypto 시장에서 이 밈코인 시장을 관심을 가지기 시작을 할 거고, 결국에는 이더리움을 많이 가지고 있는 중국계 세력들이 밈코인 덱스에서 밈코인들을 엄청나게 펌핑을 시킬 건데 그 전에 빌드업을 하는 거라고요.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요. 그리고 중앙화 거래소에 이렇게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은 정말 많이 올라야지 열 배인데 덱스에서 구매를 하는 것들은 정말 백 배가 될 수 있고 천 배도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엄청난 거품들이 낄 수가 있다라는 거, 순간적으로. 그것 때문에 레버리지 장치라든지 아니면 덱스에서 유니스왑에서도 최근에 또 이제 투표 같은 걸 하죠. 삼월 일일 날 수수료 이런 것들을 유니스왑 토큰들을 가지고 있는 홀더들에게 보상을 하는 리워드 방식으로 투표를 진행이 될 건데, 아마 홀더, 고래 홀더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무조건 이제 승인이 될 것 같습니다. 웹쓰리의 기본은요, 본인들이 이 토큰이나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으면 투표, 투표권이 있습니다. 거버넌스 이제 행사권이 있어가지고 본인들이 직접 참여를 해서 결정을 하고 투-, 찬성과 반대를 이제 한 표씩 던질 수가 있는데, 보통 이제 토큰 프로젝트들은 엔에프티 말고 토큰 프로젝트들은 토큰 홀더들 홀, 그 천 개 가지고 있으면 천 개 투표권 가지고 있고 이런 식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냥 홀더라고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아마 이제 유니스왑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도 이미 다들 준비를 하고 있고, 지금의 단계에서 하셔야 될 건 뭐냐면요, 다가오는 이제 덱스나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가 뜰 겁니다. 뭐 launchpad, presale, 그리고 이제 덱스, 이 세 가지, 세 가지로 볼게요. 굉장히 많은 유동성들이 불어올 거라서 엄청난 기회가 올 거예요. 그러면 그때가 진짜 메인급 본격적인 장이거든요. 그때 장을 대비를 해서 지금 이제 몸집들 키워가지고 지금 미리들 알리고 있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빌드업을 하는 거다. 이 구간에서 시드 머니를 조금씩 조금씩 불려나가지고 뭐 단타 하시는 거 좋아요. 메인 장은 여기가 아니거든요. 이건 맛보기입니다. 맛보기예요. 그러니까 중앙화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됐다는 건 이전부터 올랐다라는 그런 게 있는 거예요. 페페코인을 제가 좀 예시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시를 들어서 중앙화 거래소에서 올라가는 걸 한계가 있습니다. 자, 페페코인이죠. 거의 전고점 돌파하려고 합니다. 일 차적인 상승에, 상승에 도달할 것 같고 한번 좀 쉬어가겠죠. 페페코인의 첫 시작부터 지금까지의 상승률을 보시면 여기서 시작했어요. 여기서 저 밑에 아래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지금 가격 대비해가지고 거의 천 배, 거의 십만 배가 넘게 상승을 했어요. 정말 십만 배입니다. 십만 배. 이 단위점이 좀 작아 보일 수도 있는데 맨 처음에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가 어떻게 보면 십만 배다. 이거 나중에 또 마케팅으로도 나올 겁니다. 삼십만 배가 상승했다. 백오십만 배가 상승을 했다. 페페코인 초기 홀더들, 이런 것들 이제 국내에서도 굉장히 많이들 흘릴 겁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관심을 가질 거야? 어? 거래소에서는 열 배밖에 안 올랐어요. 아, 열 배도 많이 오른 거죠. 근데 십만 배를 어떻게 먹어? 백만 배를 어떻게 먹지? 아, 답은 덱스구나. 덱스. 나도 초기에 사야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들 거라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이 빌드업이 괜히 있는 게 아니겠죠? 결국에는 메인이 되는 건 덱스입니다. 덱스. 덱스예요. 정말 미친, 미친 장이 올 겁니다. 이십일 년도랑 전혀 다른 장이 올 겁니다. 덱스가 엄청나게 엄청난 버블이 올 거예요. 미친 버블이 올 거예요. 이때 기회를 잡으시기 위해서 지금 이제 잔잔한 중앙화 거래소 빗썸이나 이런 데서 펌핑들을 하는 것들로 시드 머니를 조금 키우시고 야금야금 키워나가면 좋으시겠죠? 키우시고 난 뒤에 본격적인 이제 세 가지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덱스, presale, launchpad. Launchpad도 그냥 토큰 예치하고서 그렇게 그 밈코인들 초기에 보상받고, presale은 또 초기에 싸게 사고, 그리고 이제 덱스는 초기에 이제 swap을 하고, 덱스에서 거래를 한다는 건요, 메타마스크 지갑을 그냥 연결을 하시고 이더리움을 가지고 밈코인이랑 swap을 하는 게 매수를 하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건 좀 강의로도 말씀드릴 건데, 자, 덱스에서 메타마스크 지갑 연결, 그리고 이더리움을 메타마스크로 전송. 그럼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내가 원하는 밈코인이 있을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 페페라고 해볼게요. 페페는 근데 굳이 덱스에서 안 사도 되죠. 이렇게 있으면요, 이더리움을 페페로 바꾸면 이게 매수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 페페를 또 이제 이더리움으로 swap이라는 개념이 swap. Swap이라고 할게요. 이더리움을 페페로 바꾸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을 페페코인으로 swap을 한 거니까 페페코인을 매수한 게 되는 거고요. 페페코인을 이더리움으로 바꾸면 내가 가지고 있는 페페코인을 이더리움으로 바꾼 거니까 매도하게 되는 겁니다. 간단하게 swap 개념인데 그냥 매수 매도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무조건 이더리움으로만 가능하냐? 그건 또 아니에요. 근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페페코인으로 다른 이제 페페 다른 뭐 다른 게 뭐 플로키 이런 식으로도 swap을 할 수가 있어요. 같은 체인이면은 이런 식으로 swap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보통의 경우에는 이더리움으로들 하시는 게 좋아요. 아, 보통은 그렇게들 하시죠. 처음 살 때는.
자, 기본적인 이런 것들인데 덱스에서의 엄청난 거래량이 오기 전에 지금 어떻게 보면 빌드업을 하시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빌드업이 되기 전에 좀 이제 좀 시드 머니들을 불어나면 좋은 거고, 이 세 가지 덱스, presale, launchpad. Launchpad 이게 맞나? 유엔씨에이치 맞죠? 맞겠죠? Launchpad 이 세 가지가 아마 밈코인의 핵심이다. 씨엑스 지금 거래를 하시는 바이낸스, 빗썸 등등은 이제 세력들이 차익 실현하기 위한 유동성 충분한 만들고 밈코인 불장 알리게 하기 위한 빌드업. 덱 초기 대비 십만 배 상승한 밈코인이 있, 있는데 이거 어디서 사지? 결국엔 덱스 초기 덱스나 뭐 아니면 presale이나 launchpad나 이런 식으로도 간다. 제가 이 개념들 말씀드렸죠. 뭐 launchpad 같은 경우는 베이커리 스왑은 지금 잠깐 기능을 없앴는데 launchpad 출신인 비트코인 캐시 이 대비해가지고 어디까지 올라가냐 막 이런 식으로, 그쵸? 이런 것들, 이런 메타들이 올 겁니다. 본격적으로 사월달, 오월달, 그 전부터 삼월달 뭐 중순이나 이런 미리미리들 준비를 하는 곳들도 있을 거예요. presale이나 launchpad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 이런 경우에도 제가 좀 이제 리뷰 분석을 할 건데, 덱스도 마찬가지고 제가 좀 걱정이 되는 게 초기 시장이다 보니까 작년에는 그런 것들 좀 저격맞거나 그런 상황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이제 다 같이 유동성이 들어오는 거니까 굳이 저격을 안 당할 것 같아서 좀 이제 과감하게 하는 경, 것도 있을 거예요. 작년이면은 시장의 파이가 적었다면 올해는 거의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참여를 할 거니까. 그래서 굳이 저격까지는 안 당할 것 같아서. 근데 또 이제 정답, 백 퍼센트 정답은 없다는 거, 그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정답은 없어요. 코인 시장에 백 퍼센트짜리는 없어요. 아니 어떠한 자산 시장에 또 백 퍼센트는 없어요. 좀 백 퍼센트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 기본적인 여유가 생기는 게 필요하죠. 이런 이 대형 사이클 플러스 엔에프티까지 할게요. 엔에프티 뭐 이알씨 상공사도 있을 텐데 그런 펌핑 사이클이 오기 전 맛보기, 맛보기 단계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말, 말씀드려볼게요. 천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페페나 플로키 같은 것들 시드 머니 좀 불리셨어요. 사, 오천이 됐어요.
뭐 선물하시는 분들 제외를 하고 그냥 현물로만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장들이 왔을 때 좀 부담 없이 어차피 천만 원 들고 오셨으니까 이천만 원씩 오백만 원씩 삼백만 원씩 다 분산형으로든 뭐든 이렇게 나눠서 할 수가 있겠죠? 아니 어차피 천만 원 들어왔고 지금 맛보기로 이렇게 불렸는데 부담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 불장이 딱 됐을 때 갑자기 뭐 거, 거기에서 대출금 끌어와가지고 그렇게 하면은 굉장히 여유도 안 생겨요. 심리적으로 좀 불안하고 과감하게 투자도 못해요. 그러니까 그런 장들이, 장들이 오기 전에 지금 맛보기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큰, 막 엄청난 펌핑에 대한 그런 것들을 기대하지 마세요. 아, 지금 물론 많이 오르고 있기는 한데 많이 오르고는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세력들이 마케팅하기에는요, 페페로 기준으로 둘게요. 지금 대비해가지고 아마 지금이 한 십만 배 정도 되나? 십만 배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덱스, 덱스 처음부터 초창기 가격 대비해가지고 이게 아마 일 차, 일 차적인 상승이 여기에서 끝나고 이 차까지가 아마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이 차 상승까지가. 그러면 이 차 상승했을 때가 아마도 제 예상인데, 제가 방금 백만 배라고 했나요? 백만 배? 여기 대비해가지고 여기서 이 차 상승까지만 한 삼백만 배 정도가 될 수도 있죠. 삼백만 배나 상승을 했다. 삼십만 배인가 삼백만 배일지 모르겠네요. 이게 제가 초기 가격 아마 삼십만 배 같기도 하고, 삼십만 배, 삼백만 배는 너무 말이 안 되죠. 백 원 넣었으면 삼억이 되는 건데 그건 말이 안 되고 삼십만 배, 삼십만 배. 한 삼십만 배 정도에서 이제 마케팅들이 시작이 되지 않을까. 어디에서요? 어, 덱스에서 페페코인 초창기에 이런 가격이었는데 이렇게까지 올랐다. 미쳤다. 그래서 대다수의 사람들이 메타마스크 지갑들 들고 이제 이쪽 시장으로 들어올 겁니다. 그게 오기 전에, 그런 장이 오기 전에 맛보기 장이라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러, 그때가 됐을 때 과감하게 또 이제 참전을 해야겠죠. 그때 대비해가지고 시드머니를 조금씩 야금야금 늘려가는 구간이다. 하지만 메인은 모든 것들이 메타마스크로 이제 다 통합이 될 겁니다. 프리세일도 메타마스크 지갑 연결해가지고 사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덱스에서도 메타마스크 지갑 연결해서 swap을 하는 거고요. 또 이제 런치패드도 메타마스크 지갑 연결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일정량의 토큰을 예치하고, 모든 게 디지털 지갑으로 시작해서 디지털 지갑으로 끝이 납니다. 큰 그림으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앞으로 저희는 개개인의 디지털 지갑들을 사용을 할 거라고. 디지털 아이디, 디지털 지갑, 디지털 아이디, 그리고 이제 제가 여러 번 말하네요. 그리고 씨비디씨, 디지털 화폐까지. 상용화가 되기 전에 버블이 온다는 거, 대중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것들을 인식시켜주기 위해서.
제가 오늘 해드리는 말이 말씀이 말이 결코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좀 이제 여러 번 말, 말을 하다 보니까 제가 좀 자고 일어나서 좀 이제 좀 밤낮이 좀 바뀌어서 좀 비몽사몽하면서 좀 찍기도 하거든요. 그거 때문에 좀 이제 말이 좀 이제 여러 번 나온 것도 있는데, 핵심은 뭐냐면 국내 거래소 빗썸에 일단 연결고리가 있죠. 플로키 페페가 펌핑을 함으로써 대중들에게 전 그 일단 비, 빗썸 같은 경우는 국내 시장이니까 국내 투자자들에게 밈코인에 대한 것들을 알리고, 나중에 알아보니까 덱스에서 이렇게들 시작을 해가지고 많이들 펌핑이 됐구나. 이 과정들 속에서 어떻게 보면은 빌드업의 과정이다. 빌드업 과정에서 편승을 해가지고 돈들 수익들을 얻으셨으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좋고서 이제 대규 진짜 다시는 안 올 엄청난 대형 불장 제가 사월달 오월달에 온다고 말씀드렸죠. 그때를 대비해가지고 시드머니를 조금 키워나가는 단계입니다. 그때는 완전 진짜 과감하게 공격적으로 해야 되는 구간들이 올 거거든요. 전 세계에서 다 같이 참여를 하니까 공격적으로 가고 공격적으로 갔다가 이제 한 어깨쯤에 빠져야 되는 그런 구간들입니다. 한국인들이니까 저희는 또 이제 매일같이 당하죠. 크립토에서 맨날 당하거든요. 저는 굳이 이번엔, 이번에는 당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번에는 전 세계적으로 불어오는 그런 정말 미친 사이클이 될 거니까. 그러니까 그때 대비를 해가지고 시드머니를 좀 키워놓는 게 낫겠죠. 왜냐하면 그때는 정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이, 삼천으로 들고 왔는데 그 전에 뭐 페페나 이런 것들로 드셔가지고 일억이 됐어요. 그러면 그때 이제 과감하게 또 뭐 원래 같았으면 오백씩 넣을 거 천씩 넣어도 되는 거고. 그러, 그러니까 한 번뿐인 사이클이니까 공격적으로 해볼만 하죠. 그런 것들이 다시는 안 오니까. 제가 비티씨 그 불장 막 보여드렸죠. 스트라티스 같은 그런 것들. 그러니까 한 번 온다니까요. 다시는 안 와요. 이게 거의 한 오 년, 육 년 만의 사이클이니까 다시는 안 옵니다. 다시는. 육 년이 지나도 안 와요. 이 사이클이 거의 육 년 만인데 비티씨 마켓 불장처럼 이더리움 마켓 불장이 다시는 안 오는 이런 불장이 딱 한 번 온다고요. 그게 올해라고요. 그게 사월달, 오월달이라고요. 이거 육 년 지나도 이거 비티, 비티씨 기준으로 회복 못 하잖아요. 다시는 안 와요. 다시는 안 오고 다시는 회복 못 하니까 대신에 기간이 뭐 짧아, 짧아봤자 뭐 일주일 이런 게 아니고 세, 그 굳이 급, 그렇게 급하게 갈 필요 없으니까 한 두 달 내지 세 달 텀으로 갈 거예요. 엄청난 큰 기회가 있기 전에 지금은 몸풀기 단계라는 거 항상 명심하시고, 그리고 기본적인 이제 웹쓰리에서 기본이 되는 메타마스크 숙지하시는 방법도 지금 알아두시는 게 편합니다. 나중에 갔을 때 뭐 횡설수설 하시다가 좀 알아보시다가 익숙하지 않다가 그 scam 사이트 같은 거 지갑 연결하다가 거기에 있는 돈들 다 털리고 합니다. 그거 익숙하지 않으시면 그때 됐을 때 그렇게 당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리들 익숙해지시는 게 좋아요. 메타마스크가 뭔지, 그리고 업비트나 빗썸에서 메타마스크로 출금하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이제 바이낸스나 이런 그 해외 거래소에서 바로 출금을 하면 바로바로 출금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이낸스에서 메타마스크로 이더리움을 보내보시고, 이더, 메타마스크에서 바이낸스로 이더리움을 보내보시고, 이런 식으로 한번 좀 이제 연습들 해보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실전일 때와 연습할 때 구간들이 나뉠 텐데 지금은 그런 메타마스크 같은 것들을 연습하실 때고, 그게 되기 전에 빌드업을 하는 구간이니까 수익들이 나셨으면 익절은 항상 옳다는 거 익항을 말씀드려죠. 그러니까 진짜 진짜 본격적인 장은 사월달 오월달이니까 제발 좀 뽀모 느끼지 마세요. 뽀모. 뽀모 왜 느끼죠? 리플 홀더십니까? 리플 홀더 아니면 뽀모를 느낄 필요가 없어요. 맞잖아요. 아니 페페 세 배 오를 동안 리플 얼마나 올랐는데 이거 기회비용 다 뺏어가고 뭐 일, 이십 퍼센트 오른 게 오른 겁니까? 이거 가지고들 억까들 하실 겁니까? 리플 홀더분들? 아마 많이들 이제 제 채널에서 차단이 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웬만하면 리플 막 그런 걸로는 차단을 안 하는데 선을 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댓글들이 많이 없는 걸로 추정이 되는데, 아니면은 좀 이제 납득을 하는 거겠죠. 아, 내가 리플 홀더인 게 정말 후회가 된다, 이런 것들. 근데 리플 홀더 분들도 제가 말씀드리는데 마지막에는 먹을 장들 주긴 할 거예요. 제일 마지막에 장들 다 끝났을 때. 모르겠어요. 그때까지 버틸만 하다면 뭐 괜찮다면 모르겠는데, 거의 마지막쯤에는 한번 비트코인 상승률까지는 아니지만 마지막에는 한 번 정도는 갈 수도 있어요. 마지막에는. 근데 그건 마지막입니다. 갈 것들 다 가고서 더 이상 갈 것들이 없을 때, 그때. 근데 올해는 메인장은 어쨌거나 저쨌거나 밈코인 엔에프티라는 거 기대가 되십니까? 뽀모 느낄 필요 없다는 거. 리플 홀더가 아닌 이상 트렌드를 따라가세요. 이 부의 흐름을 따라가십시오. 특히나 저는 모든 부의 흐름은 모르겠지만 코인 시장에서만큼은 잘 따라가는 그런 것들, 인사이트들을 다 제공을 해드리잖아요. 이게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닐 수가 있어요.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닐 수가 있는데 그래도 이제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댓글 아시죠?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페페 대장 갔으니까 다음 차례 누구겠죠? 플로키.
대장이 먼저 갔으니까 부대장도 따라와야겠죠. 플로키가. 그쵸? 대신에 그걸 기억하세요. 세력들이 막 수직으로 상승하는 그런 것들을 굳이 안 해요. 마지막 예시. 세력들이 막 급해, 막 급할 필요가 없어요. 요런 놈이 있어요. 미치도록 이렇게만 안 간다고요. 이렇게 갔다가 쉬었다가 이렇게. 근데 제가 볼 땐 삼 차까지는 아니고 이 차에서 다 끝날 것 같아요. 이 차에서. 페페가 딱 이 정도다. 무슨 말, 뭔 말인지 아시겠죠? 유행어죠. 뭔 말인지 알지? 그거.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세력들 막 급해가지고 막 이렇게 수직으로 안 간다고요. 예쁘게 갑니다. 예쁘게. 대신에 이 텀은 좀 쉬어가는 건데, 그쵸? 페페 대장 먼저 뛰었으면 그 다음은 누구다? 플로키. 플로키입니다. 그리고 이 구간들 언제나 익절은 항상 옳다는 거. 다음 영상 때 오도록 하겠습니다.